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밤이 채널의 밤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까 라이즈 이거 가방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까봤던 날과 같은 날입니다. 놀랍게도 아까 가방깡 한 다음에 저 가방을 들고 놀러왔다가 지금 와가지고 저녁에 영상을 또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번엔 어떤 걸 깔 거냐. 짜잔! 박스 완전 크죠? 알라딘에서 온 건데요. 이게 과연 무엇일지 여러분들은 추측하실 수 있나요? 저는 무슨 <laughs> 뭘 시켰길래 이렇게 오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데요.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너무 큰데 이거? 근데 이게 지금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박스 안에 박스가 있어요. 어? 아, 왜 이렇게 무거운가 했더니 안에 일단 지간통! <laughs> 지간통 이따만한 게 들어있고요. 아, 이게 그건가 보다. 그, 잠시만. 일단 지간통 포스, 포스터 들어있겠죠? 아, 진짜 너무 커가지고 둘 자리도 없어요, 지금 사실. <laughs> 그리고 안에 <laughs> 박스 하나가 또 있어요. <laughs> 박스 안에 박스가, 와, 씨. 이거 뭡니까, 알라딘. 이거, 이거 알라딘 뭡니까? 이거. 어쩐지 이게 딱 저 박스 큰 거 들었는데 너무 무겁다 했더니 이것 때문에 지간통 넣고 이것까지 넣느라고 너무 oh my god. 자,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것도 까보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잠시만요. 깠더니 <laughs> 여기 여기 뽁뽁이가 또 들어있습니다. 우와, 몇 중 포장을 한 건지 진짜. 우와. 자, 여러분 아까 살짝 보였죠? 파란색과 노란색. 이게 뭘까? 바로 짠! 선업튀 앨범! 선재업고튀어 앨범입니다. 이게 앨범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 하나하고, 아, 두 개가 안에, 아, 선재업고튀어 앨범 이거 하나 안에 두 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보면 이클립스, 네. 이클립스 요즘 선업튀가 굉장히 인기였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 생일 선물로 받으려고 친구가 사줬거든요. 근데 이게 한 오월 달쯤에 시켰던 것 같은데 지금 유월 말이 돼서 오늘 <laughs> 완전 오래 걸렸어요. 이게 완전 한 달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지간통에 있는 이따만한 걸 줄 몰랐습니다. 네, 이 지간통 한번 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laughs> 와, 이거 완전 커 보이는데? 이거 뭐예요? <laughs> 잠시만요. 우와. <laughs> <laughs> 미쳤다. 우와, 씨. 여러분, 이클립스 포스터를 이렇게 저, 저 이렇게 진심인 분들 처음 봤거든요? <laughs> 이클립스 포스터를 이거 진짜 말이 되나요? 아니 지금 보세요. 이클립스가 이게 선재업고 튀어에 나오는 저기 그룹이잖아요. 밴드 그룹. 근데 일단 먼저 변우석 씨 여기 계시고 엔플라잉 이승협 씨 이렇게 <laughs> 계시는데 이거 무슨 진짜 완전 덕질하는 그, 그런 수준인데 완전? 이거를 와, 진짜 이거를 보낸다고? 왜 이렇게 커요? 저거 방에 둘 자리 없었는데. <laughs> 자, 이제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선재업고 튀어 앨범. 자, 여러분 여기 변우석 씨가 계시고 여기 김혜연 씨가 계시고, 제가 개인적으로 변우석 배우님 진짜 팬입니다. 제가 제가 완전 청춘 기록 때부터 다 봐왔고, 봐왔고요. 그리고 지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 어, 자석이었어. 자석 같은 거야. 우와. 우와, 이거 왜 이렇게 구성이 완전 해자인데요? 이게 한 사만 원 정도 했거든요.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심지어. 두 개 합쳐서 사만 원이에요. 근데, 근데 지금 요 정도 구성이면은 완전 에스엠 분발해라. 네. 라이즈의 에스엠 앨범보다 훨씬 더 좋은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와! 선재업고 튀어. 이거 한번 볼게요. 이것도 포카가 들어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뭐죠? 이게 뭘까? 음, 뭔지 모르겠고 일단 이거 <laughs> 이클립스 앨범 진짜 무슨 뭐 무슨 진짜 그냥 아이돌 다 <laughs> 무슨 아이돌 같아요. 진짜 무슨 진짜로 아이돌 앨범 같이 이렇게까지 고퀄일 줄을 몰랐는데 생각보다 고퀄이라서 좀 놀랐습니다. 지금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제 얼굴이 나오면 앨범이 잘 안 찍힐 것 같아서 구도 변경을 좀 해봤고요. 일단 볼게요. 선재 업고 튀어. <laughs> 이 앨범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씨디 원 이렇게 나와있고 여기 선재와 소리가 장면이 나와있고요. 오! 선재의 사진과 소리의 사진이 하나씩 나와있고 여기는 뒤에는 태성이와 엔플라잉 이승엽 씨, 네, 이렇게 나와있고 여기 약간 소리하고 저기 그 초코송이 머리한 친구, <laughs> 네, 그 친구하고 여기 선재와 태성이 나와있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 일단 여기는 다 오에스티 하나씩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페이지고, 이쪽으로 봤을 때 유선재, 하트 변우석, <laughs> 천재, 선재, 이천구 년 데뷔 이래 현재까지 정상의 자리를 우뚝 서 있는 모습. 자, 이런 식으로 등장인물 설명이 나와 있어요. 여기 선재하고 소리 나와 있고, 여기 태성이하고 저기 엔플라잉 이승엽 씨 백인혁, 백인혁의 설명이 나와 있고, 우와, 지금 이걸 보면은 우리 선재, 선재가 눈물의 글썽이고요. <laughs> 여기는 뭐 이런 식으로 다 등장 인물들을 사진 해놨고요. 오, 이거 그 저기 <laughs> 그 만화가게 디브이디 가게에서 팔베개 해주는 그런 장면까지 나오고요. 그 이거, 이거 그거잖아요. 그 아저씨 하는 장면? 네. 그것까지 나오고, 오, 소리와 태성이도 나오네요. 그리고 어머, 여기서 우산 씌워주는 장면. 네, 소나기가 연상되는 장면까지 나오고요. 오, 벚꽃이 흩날리고 그런 장면도 있고, 그리고 오, 굉장히 많은 장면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 약간 선재가 구하러 왔을 때 그 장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는 <laughs> 어, 영화관에서 찍은 장면도 나오고요. 여기 재개 장면이 완전 그 드라마 장면들이 거의 하나하나씩 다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하나도 아니야. 하나에도 몇 개씩 있는 것 같아요. 완전 구성이 근데 일단 너무 해자스러운데? 일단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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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 어른 돼서 재회하는 씬인 것 같고요. 네, 톱스타 류선재 씨. 네, 어른 돼서 톱스타가 된 류선재 씨의 모습도 나오고, 어머, 이거 어른 돼서 만난 그런 씬도 나오고, 굉장히 다양한 씬이, 이거 마지막 씬이잖아요. 마지막 씬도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어머, 어머. 선재와 소리가 사이좋게 뿌이하고 사진 찍고 있고, 진짜 씬이 완전 많네요. 진짜. 무슨 씬별로 다 나왔어, 완전. 자, 이렇게 그냥 씬을 다 때려 박은 것 같아요. 진짜 구성이 완전 해잔데요? 에스엠보다 훨씬 낫습니다, 사실. 여기 봤을 때 여기 뭔가 약간 드라마에서 보지 못한 장면인 것 같기도 하고, 미공개 장면인가요, 혹시? 이런 것도 좀 넣어두고, 어, 웨딩드레스 입은, <laughs> 어, 웨딩드레스 입은 것까지 나왔습니다. 네. 여기도, 여긴 또 촬영 장면이 나오고 있네요. 촬영 장면을 이렇게 한데 모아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선재업고튀어 일단 요거 책이었고요. 이렇게 덮는, 이렇게 덮는 게 아니, 이렇게 덮, 아, 이렇게 덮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요 책이었고요. 요거는 뭘지 모르겠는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뭔가 포카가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 오케이, 포카가 들어있으니까 뒤집겠습니다. 한번. 포카류가 많이 들어있어요. 뭔가 막 굿즈도 은근 있는 것 같고. 이게 뭐예요? 자석인가? 자석인데, 우와. 와, 이걸 <laughs> 선업튀 시리즈를 자석으로 만들어놨어요. 우와. 완전 해잔데? 구성이? 요런 게 있었고. 오, 이클립스 스티커. <laughs> 선재랑 소리 이거 결혼한 거 거치대 같이 나왔고요. 그리고 태성이 없어.
백인영 엽서, 김혜연 씨 엽서 있고, 변우석 씨 <laughs> 여기 친필 사인까지 해주신 변우석 씨 사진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 네컷, 선재와 소리의 인생 네컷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 이거 뭐죠? 무슨 이클립스 티켓처럼, 아, 제가 라이즈 콘서트 티켓팅 실패했는데 이거라도 보고 만족을 <laughs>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클립스 티켓 콘서트, 그, 콘서트 티켓까지 나와있고, 얘는 이렇게 세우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이런 것까지 있네. 그리고 이건 뭐죠? 이클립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써있고, 이게 이클립스 포카고 이게 선업튀 포카인 것 같아요. 포카는 마지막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죠? 우와, 이클립스 키링! 대박인데? 까볼게요. 우와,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무슨 달랑달랑 메고 다닐 수 있게 해놨는데 진짜 무슨 아이돌 키링 같아요. 완전 구성 자체가 너무 혜자스럽다. 네. 굉장히 진짜 이건 안 사면 오히려 후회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그리고 일단 포카를 까기 전에 스페셜 미니 앨범 여기 이클립스 앨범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여기 스타 씨디 Only, 이거는 원래 엔플라잉 분들이 불렀던 노래인데 지금 류선재 씨가 부른 버전으로, 변우석 씨가 부른 버전으로 있는 것 같고, 엔플라잉, 엔플라잉 아니야, 그 이클립스 노래들이 굉장히 많이 수록되어 있는 앨범입니다. 딱 깠더니 딱 이클립스 이렇게 나와있어요. 진짜 아이돌 같다 무슨. 여기도 씨디가 하나 이렇게 있고 밑에 한번 볼게요. 얘도 아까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어? 짜잔! 어머, 우리 선재가 노래하는 장면. 그리고 이건 뭐죠? 우와, 선재가 이클립스, 변우석 씨가 이클립스 티셔츠 입고 사진까지 찍으셨네요. 완전 상큼 발랄하죠? 와, 진짜 무슨 <laughs> 아이돌 마냥 컨셉 포토까지 찍으신, 어머, 수고가 대단하시고요. 우와, 아니 아이돌 앨범보다 이게 더 <laughs> 사진의 종류가 다양하고요. 어머, 이게 하반신까지 나오시기 위해서 이렇게 넣으신 것 같고, 이렇게 멤버들 사진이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클립스 여기 가사집 같이 나와 있고, 오, 여기 한번 보면은 선재가 라디오 나왔을 때 이런 모습들, 이클립스 라디오 모습들도 있고, 여기도 라디오 모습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소나기 공연할 때, 선재가 소나기 공연할 때 모습 굉장히 멋있죠? 이런 모습까지 나와 있고, 아, 선재가 저 이클립스 공연할 때 모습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 막 빛도, 빛도 막 나와 있고, 저기 멤버들도 공연할 때 모습, 오, 공연할 때 모습이 좀 대체적으로 많이 나와 있네요.
선재가 저기 위에서 손 흔들고 있는 그런 모습까지. 오, 굉장히 다양한 장면들이 다 때려 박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구성은 만족인데? 구성, 뭐, 이건 또 뭐죠? 구성도 완전 좋아요. 구성이 되게 좋아요, 지금. 예, 구성이, 우와, 되게 완전 무대 장면들 거의 다 넣은 것 같아요. 완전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클립스 앨범이었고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포카를 까보도록 할 텐데, 포카 보통 여러분들 앨범 사면 딱 한 장씩 주는 에스엠 같은 분들 계시잖아요. 여기는 몇 장을 줬습니까? 일단 하나, 둘, 셋, 네 장. 네 장을 줬고요. <laughs> 네 장을 줬는데 한쪽이, 아, 이게 약간 구겨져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어머, 멤버들 하나씩 다 넣어준 것 같고, 여기도 네 장이 있어요. 이것도 약간 등장인물 한 명씩 다 넣어준 거. 일단 선업튀부터 까볼게요. 오! 백인혁 씨, 그리고 태성이, 소리, 그리고 그럼 선재인가? 오! 류선재! 선재가 날 거야. 그리고 이클립스면 멤버, 이클립스 멤버분들의 사진이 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있고, 여기, 여기 선재, 선재의 사진까지, 선재 사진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일단 완전 전체적으로 구성이 너무 해자고요. 일단 진짜 너무 해자하고, 이건 진짜 안 사면 후회할 정도의 구성이고요. 지금 저는 알라딘에서 겁나 고생해가지고 막 몇, 며칠 걸렸어요. 한 달 걸려서 구매를 했지만, 제가 약간 영풍고를 가봤을 때 그냥 떡하니 선업튀 앨범이 딱 있더라고요. 네. 그런 데서 쉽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무조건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진짜 저 지간통 사이즈 보고 일단 놀라, 놀랐는데, 아니, 지간통 사이즈가 요만한데 진짜 포스터가 <laughs> 진짜 요만해요. 진짜. 진짜 포스터가 와, 이거 말이 되나요? 완전 제 방에 둘 자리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런 식으로 진짜 무슨 아이돌 앨범보다 더 아이돌 앨범처럼 이렇게 나온 해자스러운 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저는 안녕. 저는 가겠습니다.